한자 파자 분석법의 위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가 하고자 할 위자입니다. 일반 시중에서는 상형 문자로서 원숭이가 옆에서 뭔가 하고 있는 모양을 그린 글자라고 설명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하고자 할 위자에 대해서 뚜렷하게 또는 확실하게 설명되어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. 이제 이 하고자 할 위자에 대해서 이천십팔 년 현재 시점에 한번 이 파자 분석법을 이용해서 풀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. 이 하고자 할 위자의 키포인트는 이 지붕시자입니다. 통상적으로 지붕시자를 죽음시, 시체시라고 알고 있는데 죽음시와 시체시를 이용해서는 이 하고자 할 위자가 분석이 잘 되지 않습니다. 여기서는 가장 부드럽게 쉽게 분석을 하려고 하면 이 지붕시자를 명확히 알아야만 되고, 그 다음 알아야 될 것이 지붕시 위에 손톱조입니다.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한자 부수입니다. 지붕 위에 손으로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그 다음 남은 글자가 지붕시 아래에 구결자야입니다. 이것은 한자 분석을 하다 보면 걸다라는 의미, 호미를 걸다, 괭이를 걸다, 걸다의 의미를 가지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이 구결자야는. 그 다음 남은 것이 불화발입니다. 점 네 개. 불화, 불화죠. 가장 아랫부분에 쓴다라고 해서 불화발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. 여기서는 불같이 바쁘게. 이게 지금 어려운 게 뭐냐면은 지붕시자를 지금 찾아낼 수 있느냐. 그 다음 구결자야를 걸다라는 의미로 표현할 수 있느냐. 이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 이 두 글자만 알게 되면 하고자 할 위자는 아주 자연스럽게 기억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한자사랑법에 의해서 이 글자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붕 위에죠. 지붕시. 지붕 위에 손으로 건다, 무엇을 걸고 또 건다. 건다가 두 번 나오면은 두 이자는 여러 번, 수없이 많다 이런 뜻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붕 위에 손을, 손으로 걸고 또 걸, 걸면서 굉장히 바쁘다는 거죠. 불타오르듯이 바쁘게 하고 있는 것은, 걸고 있는 것은 멀리서 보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하고자 할 위자로 풀이가 됩니다.